안녕하세요. 숭실사이버대학교 아동심리치료학과 이선희 교수입니다. 여러분들이 평소에 궁금해하시는 질문에 대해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살 아들을 키우고 있는 30대 후반 여성이에요. 아이가 첫째라 양육이나 교육 관련해서 모르는 게 많아 주변에 여러 도움을 받고자 평소에 맘카페 활동을 활발히 하는 편인데요. 맘카페에서 다른 회원분들이 숭실사이버대학교 아동심리치료학과 언급을 정말 많이 하더라고요. 사람들이 학과에 대해 칭찬도 많이 하고 궁금한 점을 묻기도 하던데, 그래서 저도 자연스럽게 관심이 생겼어요. 숭실사이버대학교 아동심리치료학과가 어떤 학과인지, 무엇을 배우는 곳인지 학과에 대해 구체적으로 듣고 싶어서 사연 보내요.
저희 숭실사이버대학교 아동심리치료학과에 관심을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학과는 아동의 심리적, 정서적 건강을 증진시키기 위한 전문적인 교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특히 아동 중심적 접근을 바탕으로 영유아와 아동에 초점을 두고 그들의 정신건강과 발달을 지원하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놀이치료, 미술치료, 음악치료, 모래놀이치료 등 다양한 치료 기법과 심리학적 접근 방식을 배우며 실제 현장에서 아동의 다양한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전문성을 키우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DJ님. 저는 어린이집 10년차 보육교사입니다. 언젠가는 제 어린이집을 직접 운영해보고 싶어서 아동심리 관련 공부를 더 해보려고 하는데요. 주위의 선생님들이 숭실사이버대 아동심리치료학과를 추천하시더라고요. 이 학과만의 특별한 점이 있을까요? 제가 아이들을 더 잘 이해하고 성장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교육자가 될 수 있을지 기대되네요.
네, 제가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학과에서는 상담 현장과 보육 현장에서 활동하시는 전문가들의 특강을 진행하고 있어 깊이 있는 지식을 쌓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최신 치료 기법과 심리학 연구를 반영한 커리큘럼이기 때문에 더 전문성 있는 교육이라고 자부합니다. 그리고 매학기 상담기관과 보육기관을 방문하여 학생들이 실제 현장에 대한 이해를 높이고 다양한 견해도 넓힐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DJ님. 저는 곧 직장에서 은퇴를 앞두고 있는 남성입니다. 오랜 시간 동안 일만 하며 달려왔는데 이제는 제가 관심이 있는 분야로 제2의 삶을 준비해보고 싶어서요. 특히 아이들을 돕는 일을 하면 참 보람찰 것 같더라고요. 아동심리 치료와 관련된 일을 알아보다 보니 관련 자격증이 있다면 새로운 직업도 가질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그래서 숭실사이버대학교 아동심리치료학과가 제게 맞는 길이 될 수 있을지 궁금합니다. 이 학과에서는 어떤 자격증을 딸 수 있고 이를 통해 어떤 직업을 가질 수 있는지 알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네, 자격증과 취업 관련해서 질문을 주셨네요. 저희 아동심리치료학과에서는 아동심리치료 지도사 자격증, 아동상담사 자격증과 함께 국가 자격증인 보육교사 2급, 장애 영유아를 위한 보육교사 자격 확인서를 취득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놀이심리 지도사, 부모교육 전문가, 아동미술 지도사 등의 자격증도 취득할 수 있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 학과에서 이러한 다양한 자격증을 취득하신다면 아동심리치료사, 놀이심리지도사, 부모교육 전문가로 활동하실 수 있고 또한 보육교사 그리고 아동 관련 기관 운영자로서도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저희 숭실사이버대학교 아동심리치료학과에서 신편입생을 모집 중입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